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 YBM 공식 1위 명품 토익에서 강의하고 있는 윤화샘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우리 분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. 분사라고 하는 친구는 기본적으로 동사에 ing를 붙이는 현재 분사, 그 다음에 동사에 보통 ed나 d로 끝나는 과거 분사가 있는데, 현재 분사는 기본적으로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 과거 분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수동태 같은 거 쓸 때 be동사 더하기 pp라고 해서 우리가 외우기도 하죠. 자, 이 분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무슨 역할을 하냐면 명사를 도와줄 수 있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요. 분사 같은 경우는 명사 기준으로 했었을 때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해주기도 하고요. 또 때에 따라서는 명사를 뒤에서 support하면서 수식을 해주기도 해요. 그런데 뒤에서 명사를 수식할 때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, 만약에 분사가 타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면 반드시 ing 분사를 쓸 때는 그 뒤에 자기만의 목적어가 있을 때 쓸 수가 있는 거고요. 반대로 ed를 쓰게 되면 뒤에는 목적어를 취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보통 일반적으로 명사 앞에서 분사가 꾸며줄 때는 흔히 ing가 정답이 잘 된 애들이 있고 ed가 정답이 잘 된 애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보게 되면 우리 demanding이라고 하는 거나 뭐 damaging이라든지 challenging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보통 명사 앞에서 ing가 정답이 잘 되는 유형이 들어가는 거고, 뭐 established라든지 revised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보통 ed가 명사 앞에서 정답이 잘 된 애들이라서 여러분들 토익 공부를 하시게 되면 그런 것들도 따로 정리를 해서 외우게 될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 꼼꼼하게 배우고 싶으시면 명품토익 오시면 됩니다.